안녕하세요, 이큐입니다. 이번 영상은 사이드 퀘스트 사무소 근거지와 라디오 방송국인데요. 이 두 퀘스트는 트로이의 쫄따구, 아니 동료인 세비와 대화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두 퀘스트의 공통점은 타 퀘스트와는 달리 only 라이스 패거리와 싸우고 그리고 각 퀘스트마다 5개의 drop을 얻을 수 있습니다. 돈이 부족한 분들은 빈손으로 들어갔다 총을 inventory에 가득 채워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사무소 근거지는 타워에서 보일 정도로 가까이에 있는데요. 옥상에서 경계를 서고 있는 적들을 모두 죽이고 엘리베이터를 통해 들어가면 됩니다. 엘리베이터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앞에 두 명이 보이고요. minimap에 보이는 표시를 보고 하나씩 죽이면 됩니다. 사무소 근거지는 drop이 2층에 2개, 1층에 3개가 있습니다. 처음 진입한 엘리베이터를 나와서 왼쪽으로 가면 하나, 오른쪽으로도 하나 있고요. 그리고 1층 중앙에 보면 창고로 추정되는 공간이 두 군데 있습니다. 여기 하나, 바로 맞은편에도 하나 있습니다. 마지막 drop은 엘리베이터 출구 옆 소파에 있습니다. 라디오 방송국은 입구가 1층에 있습니다. 쭉 들어가서 철문을 찾으면 됩니다. 위쪽 창문이 열린 곳으로 진입합니다. 여기서도 사무소 근거지와 동일하게 하나하나 패면 됩니다. 여긴 동선이 복잡해서 애들 처치하면서 drop 위치 알려드릴게요. 이곳은 drop이 1층에 2개, 2층에 3개가 있습니다. 2명을 처치 후 옆으로 빠져서 drop 챙기고요. 쭉 따라가다 코너 돌기 전에 보이는 자판기 옆에 하나, 2층에 빨간 벽으로 된 방안 철제 보관함 위에 하나, 나와서 조금만 가면 왼쪽 구석에 하나, 마지막은 회의실로 추정되는 곳인데 체크포인트와 겹치는 위치를 따라 찾으면 쉬워요. 자, drop 10개를 모았다면 여러분들의 퀘스트는 깔끔히 완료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